와우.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니, 상관없어. 어. 나머지는 뜰채로 주워야겠네. 오늘은 장찌 올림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. 네. 지금 이곳의 수심은 이 미터 약간 넘네요. 오늘 미끼는 어분옥수수 글루텐하고 월웨어 글루텐 같이 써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루즈입니다. 오늘은 출조 목적이 확실합니다. 오늘은 장찌 찌올림을 끝까지 쭉 올려주는 거 딱 세 번이면 됩니다. 이곳이 붕어가 뭐 큰 붕어 나오는 곳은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찌를 잘 올렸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장찌 올림을 보려고 한번 와봤습니다. 세 대만 딱 펴고 글루텐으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장찌 미라클 스토리 팔십 센티미터 장찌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늘 내 편성은 운명 사이, 사사, 사팔 세대입니다.
아, 더워.
하나 없던데?
네, 오늘은 씨의 모짜클럽 정출에 따라왔습니다. 아, 밥도 엄청 맛있게 해서 드시네요. 와, 잘 먹겠습니다.
네.
정말 멋진 곳도 있습니다. 이곳은 힐링 수변길이라는 곳입니다. 나무 데크를 따라서 이렇게 쭉 돌 수가 있어요. 아, 나무들이 엄청 멋있게 돼 있다. 지금 원줄이 이 점 오 호, 목줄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바늘은, 바늘은 타작 오 호입니다. 아, 언제 입질이 올라나 아직까지는 조용합니다. 해가 딱 떨어지고 기온이 훅 내려가네요. 엄청 춥습니다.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<laughs> 뭔가 주제를 정하고 촬영을 하러 오면 잘 안 된다니까요. 야, 예신이 왔습니다. 어, 어디까지 올릴까? 옆으로 가져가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옆으로 간다. 아, 못 올리고 옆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. 아, 쭉 올려주는 찌올림을 기대했는데 좀 들다 가져가 버립니다. 안 되는데 오늘 찌올림 세 번만 보자.
저의 오늘 목표는 장찌를 끝까지 밀어주는 찌올림을 보는 것입니다. 과연 될지. 다 근데 주변에 지금 아무도 입질이 없이 너무 조용해서 <laughs> 걱정입니다. <laughs> 어, 청기라 입질이 한 번도 안 와본다. 야, 예신. 와, 드디어 올라오나? 왜 올다 말지? 입질이 생각보다 약합니다. 와, 안돼. 아, 또 가져간다. 이거 아니지. 아, 멋진 찌올림을 기대했는데 <laughs> 못 올리고 가져가 버립니다. 아, 좀 아쉽네. 어, 저기 왼쪽도 입질이다. 일단 빨리 방생하고. 어, 아, 찌올림을 못하네. 이상하네. 바닥채비인데도 못 올립니다. 붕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저는 지금 붕어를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찌 올림을 보는 게 오늘은 중요하거든요. 전혀 못 올려버립니다. 아, 입질이 약하다 약해. 그래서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오늘 멋진 찌올림 딱 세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. 지금은 밤 아홉 시 반이 다 됐습니다. 장찌 올림 보기가 이렇게 힘드네요. 야, 저거밖에 못 올리지? 아, 미치겠네. 아, 입질이 왜 개운한 찌올림을 못합니다. 붕어는 나오기 시작합니다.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입질이 시작됐습니다. 편납을 더 넣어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올림 아니면 나오지 마. 지금 찌를 더 무겁게 맞췄습니다. 그래도 못 올리면 붕어 상황이 그런 겁니다.
자, 찌 높이는 똑같다. 그건 아까도 바닥이었단 말입니다. 야, 더 무겁게 맞췄는데 또 가져가네. 아, 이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바닥도 완전 바닥인데 저거. 어, 올리냐 올리냐 어, 올리냐. 아, 저기 다 된 거야 정말? 아씨, 안 되나 보다. 오늘은 얘가 입질이 시원하지 않네요. 못 올려요. 어디까지 올리냐. 씨알은 주로 여덟 치, 아홉 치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 마리째. 갑자기 붙기 시작하네. 정길아, 제일 오른쪽 입질 같다.
음, 맞아.
찌올림 잘 나와? 시원한 찌올림?
아니? <laughs> 전혀 안 나오고 있어.
전혀 안 나오고 있어? 오늘 장찌 올림 보기는 힘든 날인갑다. 오, 그 옆에, 오, 우와, 우와, 올려라. <laughs> 아, 찌는 올렸는데 안 나옵니다. 난감하네. 올라오냐? 옆으로 슬슬 가져가기만 하고 왜 이렇게 못 올리냐?
야, 지금까지 중에 제일 많이 늘었어. 그래도 어, 잘했어. 점점 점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아홉 치급. 아, 딱 아홉 치입니다. 이십칠. 아, 다섯 마리째. 시간이 갈수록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나요. 좀만 더 하면 이제 쭉 올리겠는데. 와, 제대로 올려준다. 갈 시간 되니까. 와. 어, 붕어는 아홉 치입니다. 야, 드디어 보여주는구나. 오늘 나온 찌올림 중에 가장 멋진 찌올림이었습니다. 와, 아홉 치 고맙다. 와우. 밤, 밤 늦어지니까 더 이쁘게 올리네. 와, 지금 씨알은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. <laughs> 찌를 제대로 이쁘게 올려주냐, 그게 문제입니다. 야, 멋지다 찌올림. 고맙다 붕어야. 시간이 갈수록 찌를 더 잘 올립니다. 밤 늦어질수록. 마음에 들어 이제. <laughs> 와, 오, 좋아. 미끼를 자주 쳐가니까 더 잘 나오는 것 같네. 아, 고맙다, 붕어야. 어, 오늘 만족한다. 이제 오늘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아, 손맛도 좋아. 오늘 성공. 아, 장찌 올림 낚시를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처음 출발할 때는 뭐 쉽겠지, 뭐 금방 끝나겠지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었는데 아직은 날이 추워서 그런지 찌를 시원시원하게 잘 못 올리더라고요. 처음에 막 끌고 가다가 밤이 깊어지니까 그때 이제 조금씩 올리기 시작합니다. 아, 아주 시원하게 쭉 올라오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어, 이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 낚시 즐거웠습니다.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